윤석열 정부 조각 멤버시죠? 첫, 예, 그리고 아, 두 번째인가요?
네, 아닙니다. 첫 아닙니다. 저는 예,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윤석열 정부를 거쳐서 지금 이제 이 정부에도 장관직을 수행하고 계시는데, 그 농림부 내에도 지금 소위 <laughs> 양두구육 내란몰인데 사실은 무슨 뭐 어, 헌법 존중 정부혁신 티에프라고 그래요? 만들었었나요?
예, 지금 저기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분명히 지금 얘기하셨지만 장관님이 그 계엄에 반대를 했고 그랬는데도 거기 만들었어요. 그 목적이 뭐예요?
말, 말 그대로 예, 예.
그러면 장관님 지위를 벗어나서 별도로 내통을 하고 별도로 그 비상계엄에 동조해서 비상계엄에 한 그런 직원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네.
말 그대로 헌법 존중 정부혁신 티에프 아닙니까?
헌법 존중이 뭐예요? 정말 그 구체적인 의미가.
예, 그러니까 헌법 정신을 우리 공무원들한테 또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요.
교육시키려고?
예,
아니, 그, 저 우리 그 직원들, 농림부 직원들이 헌법 정신을 저버린 공무원들이 있을까요?
네,
난, 나도 공무원 출신이지만, 그거, 이건, 이건 말로만 이렇지 속으로는 뭔가 공무원들 군기 잡고 뭐, 소위 말해서 숙청을 위한 무슨 뭐 이런 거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 그게 의원님, 그, 아니요, 아니요, 의원님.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전 정부에서 문제 없다고 해서 이 정부에서도 장관직을 유지해준 그 부처에도 이런 걸 만들어서, 아니, 그럼 그 뭐 국민교육헌장 다시 만들듯이 그럼 뭐 헌법 교육 시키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외부에 뭐 헌법 강사들 불러다가 교육시키는 겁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도대체? 헌법 존중 정부 혁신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얘기해 보세요.
방식, 그러니까 예, 방식은 그 자, 예를 들면 제가 제가 지금부터 그 우리 정부 전체 가이드라인이 있을 것이고요.
예. 예. 예.
제가 그 우리 부처의 일은 제가 알아서 그렇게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알아서 할 거예요?
예.
부처별로. 그러니까 장관님이 그 군기 잡기 이런 그런 티에프구나.
아, 그런 의미 아닙니다, 의원님.
예. 예, 자, 하여튼 이거는요, 오해 없게끔, 오해 없게끔 좀 잘 이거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laughs> 예, 의원님. 예. 아니, 그리고 왜 의원님, 예.
밖에서 다 내란몰이라고 그래요.
아니요.
양두구육. 헌법 존중하고 뭐 정부혁신한다고 말만 하고 실제는 그 공직자들 군기 잡고 이렇게 뭐 이상한 짓 한다 이런 오해들을 하니까 그런 일 없도록 하시고.
그렇게 의원님, 예.
자, 우리 전재수 장관님.
예, 근데 지금 자- 답은 답은 조금 드리고 싶은데요.
예. 예, 제가 나중에 끝나고 하세요. 내 시간이 없으니까.
예.
우리 전재수 장관님, 예, 이렇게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같이 공도 같이 차고 앞방이었는데, 예, 또 우리 해병대 출신의, 예, 참 이래 동료 의원님이 장관이 돼서 이렇게 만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런데 저 해경 그 보고도 봤죠? 중요한 거는. 예, 예, 예.
사실은 외청인데요. 사실은 독립돼 있는 기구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그래도 이거는 짚고 넘어갈 것 같아요.
예.
해경 사망사고 아시죠? 인천 해경 사망사고.
예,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룰이 전혀 지키지 않아요. 두 사람이 가야 되는데 혼자 가고, 거기다가 또 상황실 연결도 안 되고, 거기다가 나중에 이런 사망사고 발생했는데 이걸 또 은폐하려는 시도가 있었고, 이게 기가 막히잖아요. 우리 해병, 채해병 사망사고 아시잖아요.
예. 네, 예.
대면전하다가 사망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누구도 이런 어떤 은폐 이런 걸 지금 아직 조사 중이지만 어쨌든 이 그 사고하고 이 사고하고는 근본이 다르잖아요. 그런데도 이거는 특검까지 만들어서 채해병 특검 만들어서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지금 뭐 별의별 이런 조사 나가면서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런데 반면에 이 지금 서해 해경 사건은 더 심각한 사건이고 기본을 안 지켜서 발생하는 이런 이재명 정부의 무능한, 기본을 지키지 않는 정부의 민낯을 보여준 사건인데 이런 일이 어떻게 이렇게 지금 그냥 뭐 위험에 넘어가는 것 같아서 지금 안타깝습니다.
예.
요거에 대해서 좀 장관님 좀 양심적으로 한 말씀 주세요.
예, 뭐 유야, 유야무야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또는 뭐 이게 그 뭐 사건을 은폐한다든지 이런 국민적 의혹이 그 손톱만큼이라도 생기지 않도록 어, 철저하게 수사를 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뭐 미진하다고 판단한다면 어, 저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재명 정부 때 다 그래요. 전산마비도 마비도 그렇고
예.
네, 우리 송석준 의원님 이제 마무리해 주시고요.
이번에 저 통일로 다 그래요. 예, 울산도 마찬가지고.
네.
자, 아까 송미령 장관님 답변하실 시간을 아까
네.
뭐, 예,
달라고 하셨는데, 예,
예.
걱정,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예, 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예, 예.
지키도록 해야 되고 무능한 모습, 예, 한 번 더 보이면 큰일 납니다.
예. 저 <laughs> 송석준, 예, 송석준 위원님 걱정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내란몰이 이렇게 따지면 전 정부 장관이었던 저를 현 정부의 장관으로 유임을 시키기 어려웠을 겁니다, 의원님.
네, 우리 송미령 장관님 답변하십시오.
게다가 지금 국무회의조차도 다 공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투명한 그 조직 운영을 하는데 그 말하자면 이 정, 그, 그야말로 헌법 존-, 존중, 정부 혁신 티에프를 운영하는데 이걸 내란몰이 방식으로 그렇게 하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서 앞에 의원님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죠.
그래서 아니에요. 아마 그런 뜻이 아닐 겁니다.
네, 이제 마무리해 주시고요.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영교 의원한테 한번.
네, 헌법 교육은 사실 국회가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헌법 존중은 국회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데, 예, 특정, 예, 세력들이 안 하고 계시네요. 이 정도로 하시고, 나경원 의원님 질의하실 겁니까? 예, 나경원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맞아요. 헌법 공부들 좀 하셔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회는 헌법에 맞춰서 운-, 운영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송혜령 장관님 반성하십시오.
송, 송미령입니다.
송미령 장관님, 제가 이름도 헷갈릴 정도로 말, 부르기 싫, 싫으네요.
헌법 공부하시.
아니 지금 뭐 내란몰이 티에프가 아니라 헌법 존중 티에프고 본인이 그래서 유임됐다고 하는데요. 자, 헌법 존중 티에프 뭐 한다고 써 있는지 보십니까? 언론 보셨습니까?
언론 아직 못 봤습니다.
조, 조사 범위, 아니 국무회의에서 안건 못 보셨습니까?
제가 그 어제 국무회의 참석을 못했습니다.
자, 제가 질문하니까 질문 끝나고 답을 하시던지 하세요. 조사 대상, 조사 범위 한번 보십시오. 비상계엄 전 육 개월, 후 사 개월, 십 개월 동안 컴퓨터 탈탈 털고 핸드폰 보고 인터뷰하고 서면 조사하겠다는데 이게 무슨 헌법 존중 티에프입니까? 공무원들 다 조사하겠다는 건데, 그리고 이것을 해서 인사권에 반영하겠다는 건데, 무슨 말을 그렇게 웃으면서 그렇게 하실 게 아니라 반성 한번 해보십시오. 과연 그 자리에 앉아 계실 자격이 있는지. 전재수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서해 구조물에 대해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정상회담에서 다뤄졌다. 이렇게 언론 보도에서 봤습니다. 서해 구조물은 지금 한 개가 아니라 세 개 설치되어 있죠.
음, 부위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양식장을 말씀하시는 예.
산란, 설란, 민, 저 중국이 설치한 거.
양식장은 두 개 설치가 되어 있고 부위는 열두 개가 설치, 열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양식장이 양식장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제 제가 엔에스씨 회의에 들어갔을 때는 일단은 거기가 이제 냉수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어를 양식하는 곳으로는 적, 적지라는 이야기는 듣고 다만 이제 그것을 특정해서 판단을 내린 적은 없습니다.
자, 아니 이거 판단하셔야죠. 한중어업협정에서 협정에 따르면 이 조업 활동을 위한 거, 지금 양식장은 되지만 양식장 이외로 사용해서는 안 되고 중국이 사실은 이런 어업협정을 위반해서 했다고 보여지는 것이 잠수부하고 산소통 있는 거 발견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한중어업 협, 예.
그래서 아, 저는 이거를요 그렇게 판단을 보류할 문제가 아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것이 어업협정을 명백히 위반했다고 보이고 그 설치 부위도 계속 설치 면적도 커지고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것이 중국이 항상 다른 해역에서 써먹던 방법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자, 대통령께서 그날 결국 정상회담에서 뭐 이 문제를 짚었다고 했는데 뭐라고 짚으셨고 뭐란 앞으로 해수부는 어떻게 대응해라 이런 지시 받으셨습니까?
어, 지, 지지난주에 그, 그 싱가포르 정상회담에 제가 배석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대통령께서 서해 구조물에 대해서 한중 정상회담 때 말씀을 하셨다라는 그 언지를 제가 들었고요. 어, 이재명 정부에서 중국의 서해 구조물에 대한 원칙은 이전 정부에서 유지해왔던 그 원칙과 어, 다르지가 않습니다. 일관되게 해양 주권, 해양 영토는 반드시 에, 어, 엄격하게 대응을 할 것이고 비례 대응 원칙에 준하는 수준으로 저희들이 대응한다라는 그런 원칙을 지키고 있고, 이것은 보수 정권이든 어, 진보 정권이든 여야를 막론하고 특정 정권에서 서해 구조물에 대해서 약하게 대응했거나 특정 정권에서 강하게 대응했거나 이런 적이 없습니다. 아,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그렇습니다. 이 부분, 네, 의원님, 이 부분은 국정과제 칠십육 번으로 이미 채택이 되어 있고요. 해수부 장관인 저도, 어, 해수부 장관이 되기 전에 국회 서해 구조물 결의안에 저도 동, 동의를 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희, 저희가 단정을 하지는 않고 다만, 어, 일관되게 중국에 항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들도 비례 대응 원칙에 의해 가지고 저희들도 여러 가지 부유식 과학기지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검토를 하고 있고, 어, 그러니까 저희들 철저하게 비례 대응 원칙에 입각해서 우리 해양 주권, 해양 영토를 반드시 지켜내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세요.
네, 네, 네.
네.